네, 안녕하세요. 어, 문화예술교육은 미래인재 역량을 키운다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CJ도너스캠프 이세현입니다. 어, 지난 이천십육 년 일월 다보스 포럼에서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논의가 본격화되면서 기술의 혁신은 급격하게 빠른 주기를 보였습니다. 아이씨티를 기반으로 한 발전은 우리네 일상에서 정말 다양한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. 때문에 다가오는 사 차 산업혁명에서 주도하는 인재가 되려면 기계로는 대체 불가능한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가져야 합니다. 즉, 변화하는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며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야 한다는 말이죠. 카이스트 정재승 교수와 예루살렘 히브리대 유발 하라리 교수 등 국내외 저명한 석학들도 에이아이를 대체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역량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. 가치 있는 과업을 정하는 의제 설정 능력, 그리고 정해진 답보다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창의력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. 그러나 오늘날 한국을 포함한 다수의 교육 현장에선 여전히 이 흐름을 쫓지 못한 채 주입식 교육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. 창의력, 의사소통, 협업 등이 다가오는 사 차 산업혁명에서 가장 중요한 역량임을 알고 있으나 대학과 취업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이 사회에서 섣부른 도전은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. 지난 이천십팔 년 통계청이 조사한 초중고 사교육비 실태에 따르면 동년도 사교육비는 약 십구조 오천억에 이른다고 합니다. 어, 세부사항을 살펴보면 교과학습 영역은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으나 예체능은 단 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. 많은 학생이 자신만의 역량을 발전시키기보단 앞서 언급했던 대학이란 현실적인 목표를 위해 대부분의 시간과, 어, 비용을 사용하는 셈입니다. 전문가들은 일상 속에서 통합적 사고력을 주도적으로 표현하며 다양성에 대한 소통을 배양할 수 있는 요소를 고민했습니다. 그 결과 우리가 간과하고 있었던 오 퍼센트 문화예술교육에서 실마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지난 이천십팔 년 이화여대 정익준 교수 연구팀이 발행한 지역아동센터의 자원연계 및 욕구조사에 따르면 프로그램 지속 유지 영역에서 CJ도너스캠프 창의학교의 문화예술교육이 가장 높은 중요도와 성취도를 차지했습니다. 문화예술교육을 발판 삼아 자신만의 역량을 발견했고 자존감과 사회성을 높이는 등 계기를 마련한 사례를 지속적으로 배출했습니다.
특히 문화예술교육의 참여로 인해 별다른 사교육 없이도 소외 아동이 상상력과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으며 타인과 소통을 통해 목표를 이뤄나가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습니다. 향후 그들이 직면하게 될 다양한 사회 문제를 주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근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미래인재 역량을 위한 문화예술교육이 가치 있게 관철되기 위해선 특성화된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 단기간의 효과를 바라지 않고 장기적으로 추구할 수 있는 비전도 제시되어야 합니다. 무엇보다 이러한 정책이 실천될 수 있도록 우리의 관심과 유기적인 협력이 필요합니다. 그렇게 된다면 머지않아 다양한 분야에서 동등한 기회로 건강한 성장을 이끄는 미래 인재를 배출할 수 있을 것을 확신하며 CJ도너스캠프 이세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